경쟁자가 없어. 그 일을 똑같이 하고 싶은 사람이 세상에 많지가 않아. 그래서 너무 오히려 쉽게 성공할 수 있어. 생각보다. 그래서 그걸 깨닫는다. 30살이 되면 이 세상 사람들은 아무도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원하는 일만 찾으면 독보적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된다. 진짜 그래. 진짜 그렇다. 정말. 어떤 한 분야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 없어요. 거의 없어. 왜 그렇게? 하기 싫은데 하는 거거든. 그래서 경쟁자가 없는 거야. 생각보다 없어. 신기하다니까. 생각보다 없다니까. 근데 공부라는 건 여러분 경쟁자가 많죠. 왜 그래? 다 하기 싫은 거야. 모든 사람들이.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 만약에 공부를 되게 즐거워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걔한테 못 이겨요, 진짜. 우리는 시간 내가지고 그래도 오늘 공부했다 이러는데 걔는 그냥 그게 노는 건데. 그렇잖아. 걔 못 이긴다. 그러니까 즐기는 사람 못 이긴다는 게 그런 의미예요. 걔는 말려도 한다니까. 말려도 해. 여러분 게임 좋아하는 사람 게임 하듯이 그렇게 한다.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일은 웬만하면 없어. 없다니까? 어? 없어. 생각보다 없어. 진짜 없어. 생각보다. 경쟁자가 많이 없어. 되게 신기해. 그래서. 전현무 같은 캐릭터가 없잖아요. 아나운서에. 아나운서까지 되는 건 어렵지만 아나운서에서 전현무의 위치까지 가는 것까지는 전현무처럼 그렇게 깝치는 걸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기 때문에 어? 그게 통하는 거야. 의외로 그래. 근데 일부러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한다고 생각해봐. 아주 반듯한 사람이. 되게 어려운 거야, 그게. 그래서 그 사람 되게 열심히 해야지 전현무처럼 되지만 전현무는 그냥 생긴 대로 놀면 그렇게 되는 거야. 그게 적성이라니까, 얘들아. 그게 적성. 응? 그래서 이길 수가 없는 거야, 적성에 맞는 사람은. 얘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렇게 하는 건데 남들은 그렇게 하려면 자기 안 맞는 거니까 막 열심히 하고 막 받아 적고 조언 얻고 아 그렇게 하는 거 뭐 이런다니까. 어? 적성이란 그렇게 무서운 거야. 그래서 걔같이 그 백종원 아저씨처럼 이미 다 해본 거 아니야. 누가 뭘 해도 다 해본 거라니까. 그렇게 무서워. 그 사람이 열심히 한 게 아니야. 장담해. 그 사람 밤새 가면서 막 양념 막 이렇게 넣어보면서 그게 또 얼마나 재밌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 자기한테 맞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 막 음식 봐도 막 토 나와 막 이렇게 어? 막 메스껍고. 근데 그렇게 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막 신세 한탄하면서 밤새겠죠. 그게 게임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걸 두 글자로 적성이라 그런다고.
그래서 그걸 발견하는 건 정말 중요한 일이야. 그래서 즐길 수 있다고. 그래서 어? 진짜 즐길 수 있어요. 되게 맞는 걸 빨리 찾아야 되니까 여러분. 누구나 있는데 그 맞는 게 너무 세상이 공평하고 우리 철학으로 생각한다 그랬죠. 철학적으로 정말 이 세상 사람들이 거의 스프레드 돼 있기 때문에 같은 동일한 비율로 균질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경쟁자가 많이 없어. 그래서 비슷한 사람이 많이 없다. 자기처럼 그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니까. 어? 그래서 오히려 그 세계 안으로 들어가 버린 다음에는 경쟁 상대가 없어져요. 오히려. 그렇게 돼. 공부하는 경쟁만 생각하지 마. 나중에 직업적인 경쟁은 즐거워하는 사람이 무조건 이기게 돼 있다고 그래서. 어떻게 걔를 어떻게 따라잡아요. 즐거워서 하는데. 즐거워서 하는 사람은 어떻게 이겨. 말도 안 되지. 그치? 그렇게 된다고. 근데 어떤 사람이 막 MC로서 막 무슨 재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막 적성이 없는데 막 MC로 하려고 그래. 그러면 MC의 멘트가 또 다 왜, 물론 시작할 때는 누구나 그렇게 시작을 하겠지만 그런 게 있다고. <gasps> 천사!